구독, 구독, 구독 눌러주세요.
여러분은 시공간을 뛰어넘어 과거로의 여행을 떠나는 시간여행자가 과연 존재한다고 믿으십니까? 오늘은 그 논쟁을 끝낼 때가 온 것 같습니다. 왜냐하면 시간여행자 혹은 환생자로 불리는 이들의 빼도 박도 못할 증거 사진을 발견했기 때문입니다. 자, 그럼 함께 확인해 보실까요? 첫 번째, 니콜라스 케이지. 구제 물품을 팔던 상인인 모데는 이베이에 자신이 소장하던 어떤 사진을 올렸습니다. 그 사진은 천팔백칠십 년대에 내시주 브리스톨 출신의 남자로 이름은 알 수 없으나 니콜라스 케이지와 외모가 판박이. 두 번째, 저커버그. 저커버그와 스페인 국왕 펠리페 사 세. 누가 봐도 반박 불가 또 닮은 외모. 저커버그와 펠리페 사 세는 세상을 주무를 수 있는 힘을 가진 것까지 닮았다. 세 번째, 맷 데이먼. 왼쪽 흑백 사진은 마치 데이먼이 천구백육십일 년 이월에 결혼한 것처럼 보임. 오른쪽 사진은 현재 배우자인 루치아나 바로소와 함께. 주목할 점은 첫 번째 사진 이후 구 년 뒤에 태어났다는 점. 네 번째, 레드클리프와 앤디 샘버그. 오른쪽 사진은 해리포터로 유명한 다니엘 레드클리프가 동료인 앤디 샘버그와 함께 찍은 사진. 왼쪽의 흑백 사진도 의심할 여지 없이 똑같은 두 사람이지만 이들이 태어나기 한참 전에 찍힌 사진. 아, 소름. 다섯 번째, 스티브마틴. 왼쪽 사진은 영국 빅토리아 시대의 여성. 오른쪽 사진은 현재의 스티브마틴 사진. 누가 이들을 동일한 인물로 보지 않을 수 있단 말인가. 여섯 번째, 데이비드 슈이머. 티비 시트콤 프렌즈로 유명한 데이비드 슈이머. 그는 코수염을 기르고 천팔백 년대로 시간여행을 갔다 왔다. 일곱 번째, 매기 질런홀. 연기력이 돋보이는 여배우 매기 질런홀과 여성주의 저널리스트였던 로즈 와일더 린. 그녀는 과연 동시대의 인물인가? 여덟 번째, 잭 글리슨. 소름 백 퍼센트. 미드 왕좌의 게임에서 왕 역할을 한 잭 글리슨과 로마 제국 삼 대 황제 칼리굴라의 사진. 칼리굴라의 실제 이름은 가이우스이며 칼리굴라는 아버지의 병사들이 지어준 꼬마장화라는 별명. 실제로 잭 글리슨도 키 백칠십 센티미터의 귀여운 타입. 아홉 번째, 피터 딘클리지. 왼쪽은 미국의 독보적 난쟁이 배우로 유명한 피터 딘클리지. 오른쪽은 스페인 화가 디에고 벨라스케스의 천육백사십오 년작 세바스티안 데모라의 초상화. 세바스티안 데모라도 실제 왜소증을 앓고 있었음.
열 번째, 토미 리 존스. 링컨 대통령의 죽음으로 대통령직을 승계받은 미국의 제십칠 대 대통령 앤드루 존슨과 명배우 토미 리 존스. 심지어 이름도 비슷하지 아니한가. 열한 번째, 앨릭 볼드윈. 이 사진에서 진짜 멘붕옴. 미국 배우 앨릭 볼드윈과 미국의 십삼 대 대통령 밀러드 필모어. 눈매 싱크로율 백 퍼센트. 소름. 열두 번째, 제니퍼 로렌스. 엑스맨으로 대박친 여배우 제니퍼 로렌스와 천구백사십 년에 창립된 이집트 공연단의 연주자 바이다 타왓. 열세 번째, 나탈리 포트만. 왼쪽은 뉴욕 브루클린 출신의 열세 살짜리 소년 클리프. 진짜 소름인 것은 둘 다 오른쪽 뺨따구에 점 있는 것까지 똑같음. 그러나 동시대 사람이라 시간여행보단 도플갱어? 열네 번째, 에디 머피. 천팔백 년대와 천구백 년대의 에디 머피. 코가 레알 백 퍼센트 동일. 특히 코평수. 열다섯 번째, 버락 오바마. 오바마 그의 취미는 성별 바꾸기? 오바마는 시간여행을 한 뒤 여성으로 변장하였다. 가짜라고 하기엔 둘이 너무 닮지 않았는가. 열여섯 번째, 조니뎁. 이천십육 년 마이클 윌리엄 존스턴은 조니뎁이 실제로 그의 할아버지라고 주장했고 자신의 에스엔에스에 사진을 공유했다. 그런데 믿을 수 없게도 누가 봐도 조니뎁과 닮았다. 턱선하며 부리부리한 눈매까지. 맙소사. 열일곱 번째, 레오나르도 디카프리오. 한 텀블러 사용자가 그녀의 할머니라고 올린 천구백육십 년 고등학교 졸업사진. 이건 누가 봐도 디카프리오가 아닌가. 자, 여러분은 이 사진들을 보고 어떻게 생각하십니까? 아직도 시간여행자의 존재를 부정하십니까? 믿든 안 믿든 본인의 자유입니다. 재미있게 보셨나요? 구독과 좋아요를 눌러주시면 감사드리겠습니다.